저희는 교재가 따로 없습니다. 학생들이 좀 new로 들어갔을 때도 당황하지 않게끔 요구 조건표는 매번 좀 다르게 진행되고 있어요. 여러 틀에다가 같은 문제를 반복적으로 냅니다. 이거는 비밀인데 저희 학원 학생들이 매번 하는 얘기가 있어요. 선생님, 제발 병원 나왔으면 좋겠어요. 병원이 훨씬 쉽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. 그 이유는 저희가 병원 꿀팁들이 굉장히 많아요. 비밀이라면서 다 얘기를 하네. 병원은 확실하게 정해진 꿀팁이 있어요. zoning도 딱 정해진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만 진행이 되잖아요. 그럼 학생들이 배치하는 거를 너무너무너무 잘 넣기 시작해요. 팁을 다 나눠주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런 부분에서 시장 조사를 안 해도 되니까 1차적으로 그래서 굉장히 좋아합니다. 병원은 저희가 기본 7개에서 8개, 많이 치는 애들 10개씩 치고 가기 때문에 병원은 굉장히 쉽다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.